2014년 11월 30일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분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처음 방문하신 분들은 안내위원회 안내를 받아 2층 로고스홀에서 담임 목사님을 만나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후 1시 노방전도가 있습니다. 많이 참석하셔서 영혼 구원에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녁 예배는 3, 4 청장년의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내일 새벽 기도회는 12월 첫날 새벽 기도회로 드립니다. 12월 한 달도 기도로 시작하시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정기 감사를 위한 회계 자료와 내년 예산안을 오늘까지 사무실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임원들은 당회 보고서를 사무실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2015년 남여선교회 새 임원단을 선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올해 각 선교회 회장이 해당 선교회 임원 선출을 위한 모임을 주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탄절 칸타타를 위한 연합 찬양대 연습이 오늘 3부 예배 후 대예배실에서 진행됩니다. 12월 7일 주일 3부 예배 시 세례식이 있습니다. 2차 세례교육은 12월 6일 오후 6시 목양실에서 있겠습니다. 2015년 전교인 성경 통독 캠프가 내년 1월 4일부터 9일까지 엘리마우스에서 진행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박성영 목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2015년 사역 신청서를 작성하셔서 3층 로비에 수거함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2015년도 달력을 배포합니다. 3층 로비에 비치하고 있으니 자유롭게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이수옥 성도 이화발 권사께서 아들 이지영 군의 결혼에 감사하여 중식 떡을 제공해 주셨습니다. 2015년 새 요람 작업을 위한 임원 사진 촬영이 있습니다. 올해 전입하시고 등록하신 분들과 기존 사진을 변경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교역자 사무실로 오셔서 사진 촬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연보현 전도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산 YMCA에서 소년소녀 합창단 단원을 모집합니다. 기한은 12월 6일까지이며 자세한 사항은 박성영 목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2년 동안 초등부 전도사로 사역하신 김민선 전도사님께서 사임하시고 해미 공군기지 교회로 이임하십니다. 이번 주 중식봉사는 온유 6, 7속 절제 1, 2속에서, 다음 주는 절제 3, 4, 5속 믿음 1속에서 수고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강동수 성도의 부친이시며 박상복 권사의 시부이신 고 강기석 성도의 장례가 11월 28일 서산의료원 장례식장에서 있었습니다. 이병옥 권사의 남편이시며 이종호 집사의 부친이신 고 이계호 성도님의 장례가 11월 28일 서산의료원 장례식장에서 있었습니다. 김옥환 성도, 정시호 성도께서 서산의료원에 입원 중이시며 원유석 성도께서 서산중앙병원에 입원 중이십니다. 어려움 당한 성도님들을 위해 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허준 목사님, 이기쁨 사모님께서 지난 11월 27일 등려하셨습니다. 함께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차정식 권사, 조영란 권사께서 한서대 평생교육원 성악과정 14회 정기연주회를 개최하게 하심에 감사하여 허준 목사님, 이기쁨 사모님께서 둘째 딸 단영이를 건강하게 순산케 하심에 감사하여 차를 대접하시고 이병옥 권사께서 남편 장례를, 강동수 성도께서 부친 장례를 은혜 가운데 마치게 하심에 감사하여 차를 대접하십니다. 박노근 집사, 노순자 집사께서 딸 혜린 양의 결혼을 은혜 가운데 마치게 하심에 감사하여 이경수 권사, 양경옥 권사께서 범사에 감사하여 강동수 성도께서 부친 장례를 은혜 가운데 마치게 하심에 감사하여 각각 식사를 대접하십니다. 11월의 추천 도서는 홍광수 박사가 지은 관계입니다. 감사합니다.